오늘은 바지랑대에 유인봉상을 달아서 분봉군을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바지랑대에 놓고 사진 동영상도 놓고 하다 보니까 많이 모여들었는데요. 처음에는 몇 마리 없었어요. 오늘도 어, 이쪽은 제 그 매장에서 잘 보이지 않는 쪽이다 보니까 어, 나와보니까 이미 떴어요. 여왕벌도 이미 나온 것 같고요. 나오지 않았으면 며칠 전처럼 동영상, 동영상 찍은 것처럼 뭐 손으로 잡든 맨손으로 잡든 직경으로 잡든 잡았을 텐데 이미 떴어요. 떠서 어, 할 수 없이 그냥 유인봉상에, 아, 유인봉상을 바지랑대에 걸어서 유도를 했는데 처음에는 몇 마리 없었어요. 없고 저기 바지랑대에 묶은 유인봉상으로 몇 번 휘휘 저어서 내렸어요. 내, 내리니까 어, 몇십 마리 정도 따라 붙다가 지금은 거의 이제 어, 이 근방에서 어, 붙고 있고 날고 있고 지금 유인봉상에 들어가, 들어가고 있네요. 들어가고 있으면 이건 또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이제 상황 끝입니다. 어, 좀 이따가 더 들어가면 또, 또 이제 내려서 모기장으로 이제 가둬서 이따 오후에 예, 안치하면 되겠습니다. 요거 말고도 오늘 어저께 안 나왔기 때문에 또 많은 게 나왔을, 나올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이니까. 지금 보이시죠? 뭐 다른 데 가던 애들도 어, 이쪽에 많이 몰려 있으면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어요, 벌들이. 그래서 가기 전에 그 바지랑대에 달고 뭐 내리고 할 때는 뒤따라가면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벌들이 날아, 날아가는 방향이 날면서 돌면서 가는 방향이 있어요. 그 방향의 앞쪽에 대야 돼요. 앞쪽에 그 유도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요렇게 바지랑대 이렇게 바지랑대 이런 데 보면 많이 붙어 이렇게 어, 붙어 있죠. 아직 여왕벌은 이쪽으로 안 왔다는 얘기예요. 여왕벌이 저쪽으로 또 쏠리면 어, 애기벌들, 어, 힘없는 애기벌들 어, 따라 나왔다가 기운이 없으니까 좀 잠시 쉬고 있다가 여왕벌이 저 봉상에 들어가면 신호를 주면 일제히, 일제히 또 떠, 떠오르, 거의 뭐 일, 거의 일제는 아니지만 비슷한 시기에 딱 떠오릅니다. 떠오르면 그때는 저기에 유인봉상에 여왕벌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왕벌 들어갔으면 그냥 떼서 모기장으로 가, 가두면 되고요. 지금 이제 조용, 조용, 소리도, 나르는 소리도 조용하거든요. 이러면은 여왕벌이 거의 들어간 거예요.
어, 그리고 다른 애들도 줄어들고 더 빨리빨리 모여들고 지금 떴어요. 여기 바지랑대 좀 전에 많았던 애들도 지금 거의 없죠. 그러면 이제 여왕벌이 거의 들어갔다는 거예요, 저기에. 그럼 이제 바로 떼서 모기장으로 가둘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좀 그렇게 어렵지 않게 금방금방 뭐 자연분봉 나와도 금방금방 처리를 할 수 있어요. 여왕벌 포획하면 더 빨리 잡을 수 있고, 못 잡더라도 날아가는 방향 앞에 어, 유인봉상을 뭐 들고 있어도 되는 그건 힘드니까 바지랑대 어, 요거는 가까이 있었던 거라 좀, 좀 낮은 건데 한 사 단짜리인가 오 단짜리 있어요. 그거는 한 오 미터까지 이제 쭉 필 수 있는데, 어, 이거는 오, 오늘은 뭐 어제 비 오고 기온이 낮아 가지고 어, 그렇게 높이 오-, 이렇게 달라붙지 않는 거고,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기온이 낮으니까 유인봉상을 좀 햇빛이 찌는 쪽, 좀 따-, 따뜻한 쪽 이렇게 둬야 되고, 한 오월달 넘어서는 자체적으로 더 날씨도 덥고 춥, 뭐 그러니까 그러면 그때는 약간 그늘진 쪽에 대줘야 돼요. 이렇게 이런 게 계속 요령이고, 어, 경험이 쌓이면 아, 이렇게 잘 붙는구나, 무조건 받는 게 아니고, 그러면 좀 더 이제 빨리 빨리 수월하게 이제 받을 수 있고요. 또 상황 다 끝났습니다. 다, 거의 다 붙었고, 유인봉상 옆에 가지 요걸 조금만 떼어가지고 유인봉상 다 들어가게, 들어가게 할 거고, 지금 한 대박, 한 대박 반, 요 뒤에, 뒤쪽에도 많이 모여있네요. 어, 아직 추우니까 저기, 저기 뭉쳐 있느냐고 있고, 어, 요거 이제 떼서 모기장에 가-, 가둬야 되거든요. 예.